무궁화꽃예술단 회장 이인용입니다. 제가 참회곡을 작사 작곡해서 지금 전국을 다니면서 효에 대한 우리가 효에 대한 마음을 심어주는 그런 가사입니다. 잘 들으시고 눈을 감고 들으시면 더 좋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천지인신 하나 되어 인해일신 탄생하니 부생모육은혜는 하늘같이 높건만한 청춘 남녀 많은데도 효자 효부 드물구나. 착한 자식 악한 자식 골라 낳는 부모이나 출가하는 딸나이는 시부모를 싫어하고 결혼하는 아들 녀석 살림나기 바쁘구나. 제 자식이 장난치면 싱글벙글 웃으면서 부모님의 앓는 소린 듣기 싫어 외면하네. 자녀들의 대소변은 손으로 또 주무르나 부모님이 흘린 침은 더럽다고 멀리하네. 과자 봉지 들고 와서 아이 손에 쥐어주나 부모 위에 고기 한 근 사올 줄을 모르도다. 강아지가 병이 나면 가축병원 달려가나 늙은 부모 병이 나면 노환이라 생각하네. 열 자식을 키운 부모 하나같이 키웠건만 열 자식은 부모님을 하나같이 싫어하네. 자식이에 쓰는 돈은 한도 없이 쓰건만은 부모 위에 쓰는 돈은 한두 푼도 아깝다네. 자식들을 데리고는 바깥 외식 자주 하나 늙은 부모 모시고는 외식 한 번 힘들구나.
재산 모아 자식 주면 그 재산은 어디 쓰나. 사람 나고 돈 나왔지 돈 나오고 사람 나나. 내 자식이 소중한데 너는 자식 아니더냐. 너도 늙은 부모 되면 애꽂이고 서른지고 아들 있고 딸 있는데 독고 생활 웬 말인가. 늙은 것도 원통한데 천대 받고 팔세 받네. 젊어서는 늙은 모습 볼 수 없어 방관하고 늙어서는 한숨 짓고 후회하며 탄식하네. 가는 세월 못 잡으며 오는 백발 못 막는다. 백발 보고 웃지 마라. 너도 백발 됐는데라. 왔다 가면 그만인걸 왜 이리도 서러울까. 인생 백년 못 사는데 천년 사는 근심하고 살아생전 두려워하고 죽고 나면 효심 날까. 예문 갖춰 북어내고 조문 받고 굿주받네. 그대 몸이 소중거든 부모 은덕 생각하고 내 부모가 소중하면 시부모도 소중하다. 부모님이 죽은 후에 효자나고 효부나네. 가신 후에 후회 말고 살아생전 효도하세. 내 인심은 쓰지 않고 남의 인심 타박하네. 버리고 갈 인심이면 선심이나 쓰고 가세. 버리고 갈 재산이면 좋은 일 좀 하고 가지. 우리 인생 한 번 가면 꿈이 돋나 싹이 나나. 나의 흉은 천가지니 남의 흉은 보지 마라. 이 세상에 그 누구가 선남선녀 아니던가.
악한 일은 하지 말고 좋은 일만 하고 가세. 생각하고 말을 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라.
네, 박수 한번 크게 주십시오. 네. 네, 아주 구구절절 옳은 그런 가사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앞에 음식.